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후 수도였던 사마리아에 앗수르인들이 강제로 이주되어 그곳에서 혼합 종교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은 사마리아 땅에 바벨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와임에서 온 이방 민족들을 이주시켰고 그들은 그곳에서 자신들의 신을 섬기며 정착했습니다. 이는 정복한 지역의 민족적 통합을 방해하고 그 저항을 약화시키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자를 보내셔서 우상을 섬기는 그들을 공격하셨고 이로 인해 그들은 두려움을 느끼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자 했었습니다. 이를 들은 앗수르 왕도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배우라 명령을 합니다. 이를 위해 포로로 잡아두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제사장 한 명도 그쪽으로 파견을 하죠. 그래서 사마리아 땅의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동시에 자기 신들도 섬겼다는 거죠. 그렇게 자기 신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또 혼합 종교가 이, 혼합 종교라고 하는 이중적 신앙이 발생하게 됐었던 겁니다. 이러한 이방 민족의 혼합 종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있음을 성경은 강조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지만 온 열방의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깨지는 결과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땅이 이방 신들로 인해서 더러워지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가 이러한 처참한 결과로 이어지지 않도록 나 자신을 돌아보고 그 죄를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만을 섬기는 온전한 신앙을 우리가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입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돌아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만을 섬기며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며 나의 죄의 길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온전한 신앙을 우리 안에 세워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